미션을 받아보자. 일을 줘. 일을 줬으면 하는데. 응?
Hello.
아, 제발 일 좀 줘.
Money to be made on the new railroad for those
Madam?
야, 이씨, 안녕이고 뭐고 일을 달라니까? 일 좀 줘.
Hi there.
일 좀 줘. 제발 일 좀 줘.
There might be another job going if you're keen for it.
줘, 줘, 줘. 줘. 다 줘. 말만 하지 말고, 제발. 야, 너 일 안 주면 나 소닉하러 간다.
You looking to earn some ready money?
줘, 줘, 줘. <laughs> 아, 이 새끼 진짜. 아, 열받게 하는 사람? 뭐지? 뭐야? 나 왜 튕겼지? 아, 기분 전환으로 머리나 하자. 아, 야, 머리 좀 깎아봐. 아이고, 그냥. 아우, 이게 뭐야, 이게. 엘사 머리? <laughs> 아, 그냥 너 빡빡이로 지내라. 그래, 이걸로 하자. 자, 이제 머리도 했겠다.
Thank you very much, friend.
다시 가보자. 어? 머리 했는데 레벨이 올랐네?
Well, I've been hearing tales about the damn man with the cannon.
Oh, yeah, and good work on that last one.
야, 뭔 개소리야. 근데 뭔 일을 했다고?
I might have something for you.
버그인가? 아, 그럼 내가 일을 안 했는데 한 것처럼 된 건가? 이 새끼들 뭐 일을 줄 생각을 안 하고. 어디로 가야 되나? 요런 거 한번 해볼까? 오오, 씨. <laughs> 아, 미안해. 여기 있다. 여기 따라올 것 같은데? 이게 따라올 것 같아.
맞추질 못해, 이 새끼 이거.
This ain't for me.
자,
I can't do this.
일로와. 이 누나가 보살펴줄게. 일로와, 일로와. 일로 오세요. 이 근처인데. 아, 미션 버그가 좀 크다. 혼자 하고 싶어도 못하네, 이거는. 오, 이거 뭐야. 오, 뭔가, 내가 홍일점이야. 여자가 나밖에 없네. 팀전인가? 아니면 개인전인가? 최후의 생존자. 엔지버그 광산 최후의 생존자가 되어 라운드에서 승리하십시오. 개인전 같은데? 요, 뭔가 느낌 있어. 야, 머리 바꾸기 잘했다. 자, 가까운 데면은 샷건으로 해야겠다. 오, 야, 괜찮다, 괜찮다. 살아남아라. 폭발생 슬러그. 오케이. <laughs> 야, 이겼다! <laughs> 야, 그렇지. 오, 재밌다, 이거. 오. <laughs> 근데 마지막에 너무 거만하게 들어오는 거 아니야? 야. 자, 두 번째 라운드. 자, 여기 숨어있자. 쟤네들끼리 싸우고. 자, 두 명. 지금은 쟤랑 나만 남은 거네? 자, 보자. 그러면 한번.
절로 온다. 저기 있다. 아, 씨. 아, 안 돼. 아, 내가 먼저 봤는데. 아, 야, 이거 쫄린다, 쫄려. 아, 약도 못 먹어. 야, 씨, 안전지역으로 가야 돼. 아, 씨. <laughs> 아, 저 반자동 샷건이 좋아. 저게 있어야 돼. 장전도 빠르고. 아, 저거 살려면 레벨 좀 높아야 되는데. 진짜 이건 완전 무기빨이다, 무기빨. 누가 무기가 좋은 게 있나. 언제 끝나는 거야? 아, 이거 별로 없네. 자, 얘 나 노리고 있네. 일로 가야겠다. 세 발. 세 발 남았어. 토마호크. 아, 저기 있다. 일로 오겠지? 야, 잡았다. 아우.
나 두 번 이겼어. 이겼다. 와, 얘 6명이나 죽였어? 후! <laughs> 야, 이거 마음에 든다. 야, 이거 재밌다. 와, 씨, 이것만 할까 이제? 좋아요. 내가 살해도 많이 하고 덜 죽었네. 좋아, 좋아. 아까 방금 게임으로 또 깨달은 건 렙업을 빨리 해서 좋은 총을 사자. 아이템을 늘리자. 딱 요 두 가지네.